대치동에 있는 학원까지 다니는데.
네, 이과 애들은 문과 수학이 수학이냐, 그거는 뭐 대충대충 해서 너 뭐 수시로 들어왔지?
네. 음.
이렇게 하는데 자기는 속으로 내가 고등학교 노력이 성공의 유일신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있는 거죠.
네. 그러게요. 최...
일만 시간의 법칙이나 그릿에 관련된 연구들은, 주장들은 좋잖아요.
음. 네. 음. 너무 좋죠.
너무 좋잖아요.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예, 얼마나 희망이 생기는 말이에요.
누, 누구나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교육 전문가 우리 예, 교수님 한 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북살롱을 소개하면서도 한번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노력의 배신이라는 신간을 내셔서 저희가 함께 한번 읽어봤었는데 궁금한 점도 너무 많고 해서 한번 모셨어요. 교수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간단하게 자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 연세대학교 그 심리학과에서 사회심리학, 문화심리학 관련된 연구와 교육을 하고 있는 김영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이 책을 같이 우리 엄마들하고 정독을 하면서 굉장히 좀 생각도 많아지고 공감하는 부분들도 많고 했었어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어, 제가 더 소개를 해드려서 이 책에서 조금 더 울림을 얻을 수 있는 계기를 좀 만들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일단 책을 읽으면서 이제 제목부터가 조금 이제 냉소적으로 좀 들릴 수도 있잖아요. 일반 분들에게.
네, 충분히. 네. 네.
특히나 아이들이 노력을 많이 해서 이제 입시를 잘 치르고 사회에서 <laughs> 성공하는, 예, 그런 거를 꿈꾸는 이제 부모님들이 주로 제 채널을 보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책을 읽으면서도 중간에 이제 노력 신봉 공화국이라는 <laughs> 말이 반복이 되잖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부분들이 이제 불편하게 여기시는 몇 분 계셨어요, 실제로도.
맞아요. 맞아요. 아, 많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렇게까지 이렇게 과감한 용어를 사용하셔서 어, 사회에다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셨을 텐데, 예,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어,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우리 자녀들이 이 책을 읽을까봐 두려워 떠시는 그 부모님들이 어, 많이 계십니다.
네. 음. 네. <laughs> 어. 예.
그리고 저한테 뭐 개인적으로 이메일을 한 고등학생에 의하면 그 인터넷 서점에서 그 문제집을 사려고 들어갔다가 이 책 제목을 보고 상당히 망설였다고 합니다.
어. 어. 아, 그러셨구나.
아, 이 책을 읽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읽고 싶긴 하지만 읽으면 안 된다고 결심을 했지만 아, 자기도 모르게 어, 읽고 그 친구 말에 의하면 자기가 평생 살면서 가장 큰 위로를 받았다고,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다고 이런 이메일도 저 줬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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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요? 어머, 감동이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왜 제가 이런 책을 썼을까 물어보신다면 한 두 가지 정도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음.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연세대학교에 뭐 이렇게 근무하고 있으니까 연세대학교 들어온 학생들이 상당히 똑똑하잖아요.
네네. 음.
그죠?
네.
뭐 상위 일 퍼센트 정도 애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어렸을 때부터 항상 공부 잘했던 애들인데, 제가 이제 노력의 배신이라는 제목으로 한 열 시간 정도 강의를 하는데, 물론 이렇게 처음에 반응들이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네. 음. 음.
근데 한 친구가 제 강의를 듣고 나서 쓴, 어, 글이 있는데, 제가 이제 책에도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친구가 이제 뭐 당연히 공부 잘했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항상 모든 과목의 최상위권, 어, 중학교 때부터 이 친구가 수학을 좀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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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고등학교에 와서도 처음에 삼 등급을 받았나 봐요.
음. 어.
모든 과목은 다 일 등급인데.
음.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아, 수학이 좀 문제니까 수학을 일 등급 만들어야 겠다는 생각으로 워낙 열심히 하는 친구이긴 하지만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뭐 그 친구 말에 의하면 하루에 일곱 시간씩 일주일에 오십 시간을 수학만 했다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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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과목 하는 거 그대로 다 하고.
어. 그쵸. 못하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얼마나 잘하고 싶었겠어요.
<laughs> 수학이, 예, 다른 건 다 잘하는데 수학이 안 되니까.
예, 예, 다 잘하는데 수학만 삼 등급이니까.
네. 네.
그래서 대치동에 있는 아주 훌륭한 선생님 밑에서 새벽 두 시까지 수학만 오십 시간 하면서 뭐 그 친구 말에 의하면 커피를 씹어가며 뭐 바늘로 허벅지를 찍어가며 삼 년간 공부를 했는데 내신 졸업할 때 삼 등급으로 마무리했고, 어, 수능에서도 삼 등급 맞았다는 이야기를 했던 거죠.
음. 어. 음. 어. 음, 음. 어.
그 친구가 이제 나름대로는 얼마나 아픔과 상처가 있겠습니까?
네네.
그죠?
그쵸. 예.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제 강의를 듣고 이제 느낀 바가 많아서 얘기를 했던 건데, 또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아, 그 친구가 뭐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나 보다 생각할 수도 있긴 하지만, 사실 그 친구도 제 강의를 듣기 전까지는 아, 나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한 친구가 있었겠지, 내가 뭐 센 수학 하나 풀 때 열 번 본 친구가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를 더욱더 채찍질하고 달리고 그렇게 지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 등급밖에 못 받은 거에 대한 상처와 아픔이 있겠죠, 그죠?
음. 음. 그렇지. 예. 음. 음, 음, 음. 엄청 크죠.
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뭐 다른 과목은 잘하지만 그 과목을 못하는 게 특별한 수학 공부에 대한 방법을 잘 몰랐나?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도 사실 합리적이지 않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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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치동에 있는 학원까지 다녔는데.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친구들과 얘기하면서 뭐 이과 애들은 문과 수학이 수학이냐, 그거는 뭐 대충대충 해서 너 뭐 수시로 들어왔지?
네. 음.
이렇게 하는데 자기는 속으로 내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수학만 잠도 안 자면서 공부해서 받은 게 삼 등급이다, 이 말을 하고 싶었지만 차마 차마 아, 말할 수 없는 상황이죠.
네. 음. 어, 어, 참아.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노력을 신봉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노력을 이렇게 다 하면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고, 모든 것은 이제 노력을 하지 않은 거에 대한 결과인 거죠.
음, 음. 그쵸. 음.
그렇게 받아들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막 뭔가 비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되니까.
어, 그래서 자기 자신이 그렇게 채찍질하며 살았는데 제 강의 듣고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고, 또 이렇게 우리가 어렸을 때는 모르지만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면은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했지만 안 되는 경우가 이제 훨씬 많아지는 걸 경험하게 돼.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어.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 자신 노력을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것 같다, 더 달려야 된다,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겠지, 이렇게 믿음을 갖고 사는 거죠.
그렇죠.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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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사실 제가 이제 첫 번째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왜냐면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음.
예를 들면 그 미국 사람들과 동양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열심히 공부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을까요?
음. 네.
물어봤더니 이거 사실 질문 같지도 않은 질문이잖아요.
음.
당연히 열심히 하면 다 잘하는 거지.
그러니까요. 예, 예.
말도 안 되는 질문이긴 하지만 이제 어, 동양 사람들은 뭐 육십 퍼센트 이상 당연히 잘할 수 있다.
<laughs> 음, 음. 맞아요.
어, 근데 이제 서양 사람들이 어, 이십오 퍼센트가 그렇다고 생각하고 칠십오 퍼센트는 열심히 해도 수학을 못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음. 음. 어, 어쩔 수 없는 거다. 서양 사람들 손이.
어쩔 수 없는 거다. 그 태어나는 어떤 재능과 특성들이 있는 것이다.
네. 네, 네. 음.
근데 제가 이제 이, 이 제목에 이제 관심이 특별히 있었던 것은 이 문화마다 이제 생각하는 것이 다른데, 근데 사람들 생각은 다를 수 있지만 현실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쵸.
근데 만약에 그 현실이 있으면 두 나라 중에 하나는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음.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누군가는 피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렇네요. 음. 음.
그리고 사실 이제 뭐가 사실일까 어, 궁금하기도 하고 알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못된 현실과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몰아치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어, 이런다면 상당히 슬픈 사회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네, 네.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예. 네. 음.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강의를 대학생뿐만 아니고 대학원생도 하고 일반인들 대상으로도 하는데, 일반인들에게 특별히 하면은 음, 대학생들보다, 연대 학생들보다 훨씬 더 깊은 감동이 있어요.
음. 네네. 어.
왜냐면 나름대로 엄청나게 그 슬픔과 상처와 트라우마 같은 것을, 예, 뭐 대표적인 것이 학벌이고, 학벌이고, 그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나름대로 노력했는데 뭐 사회 분위기가 그러니까 노력을 적게 했다고 잔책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laughs> 네네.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상처가 있었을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요.
만약에 노력을 최선을 다하는데도 불구하고 노력해도 안 된다는 것은 두 가지 이유밖에 없죠.
음. 음.
첫 번째는 내가 노력을 최선을 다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나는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이거나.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첫 번째로 뭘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 너무 비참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인생을 계속 살아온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제 제 얘기를 듣고 나니까 처음에는 좀 말씀하신 것처럼 제목이 좀 그래서 좀 마음이 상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이제 핵심을 알고 나면 어, 많은 분들이 큰 위로를 이제 받는 수가 있고, 자녀 교육에도 인사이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책을 이제 훌륭하게 잘 읽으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뭔지 이제 아시는데, 예를 들면 이제 성공하신 분들, 잘 되신 분들이 가져야 될 태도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예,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게요. 네네. 네. 네. 음. 어, 맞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자, 네. 네. 너무 좋았어요. 그 부분이 좋았어요. 네. 음, 음.
근데 사실은 뭐 자기 노력으로 명분을 삼으면 사실 세금을 왜 많이 떼는지, 왜 내가 쟤들 도와줘야 되는지, 내 돈을 많이 벌어갖고 열심히 산다는데 뭐가 문제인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근데 이런 특수성들이 우리 문화에 좀 국한되어 있는 측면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우리나라에서 특히나 좀 특징적으로 많이 나타나는 문화다라고 보신 거잖아요, 교수님께서.
그렇죠. 노력을 너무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노력이 성공의 유일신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러게요. 음. 최근에 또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중간에 또 일만 시간의 법칙, 그 말콤 글래드웰의 아웃라이어에 나왔던 굉장히 유명한 내용인데 그 부분도 그렇고 이제 그릿, 이제 굉장히 이게 사실은 교육 채널에서도 그릿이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 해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쓰기도 했거든요, 사실은.
맞아요. 네.
그리고 그 책을 읽으신 학부모님들도 많으세요.
다 읽어보셨겠죠? 예.
네네. 근데 이제 그 아주 명시적으로 딱 세 가지로 교수님이 이 책에서 공부 잘하는 아이의 세 가지 기준이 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재능과 경제력 그리고 학생의 노력, 이거를 아주 명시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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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생각, 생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예.
네.
예.
근데 많은 교육 채널에서 콘텐츠를 만들 때 공부 잘하는 아이의 비결이 뭐냐, 어떻게 우리가 노력하면 잘 될 수 있느냐, 이런 관점으로 이렇게 많이들 보시는데 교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이거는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하신 셈이 되셨거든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어떻게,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그런 측면뿐만 아니고 좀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교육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볼 수 있고 방향성을 제대로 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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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만 시간의 법칙이나 그릿에 관련된 그 연구들은, 주장들은 사실 학계에서는 거의 다 이렇게 어, 신뢰성이 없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이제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가 노력을 신봉하게 되니까 그런 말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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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laughs> 음. 맞아요. 음. 너무 좋죠.
너무 좋잖아요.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예, 얼마나 희망이 생기는 말이에요.
누, 누구나 할 수 있다. 이런 의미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그리고 또 끈질기게 열정을 네.
예.
가지고 가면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그 이후에 수많은 연구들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게 그냥 기정사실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문화권에서는 이런 얘기가 너무 맞는 거죠.
네. 음. 어. 음. 그쵸.
노력을 신봉하기 때문에.
예. 이걸 믿지 않으면 조금 좌절감이 들어서일까요?
예.
음.
제 책을 읽으신 분들 중에서도 뭐 어떤 분들은 뭐 기사를 접한다든지 제목만 보고 나서 뭐 그럼 어쩌라는 거냐 뭐 이러신 거죠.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냐, 어?
예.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건 이제 표면적인 거고, 사실은 이제 자기에게 이제 맞는 그런 재능들을, 특징들을, 특성들을 발견하고 거기를 이제 확장시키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참다운 교육의 방향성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음. 이 현실에 대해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맞는 잠재력이 도대체 뭔지, 예, 그것에 대해서 좀 찾아가게 해주게끔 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는 없으셨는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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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맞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나로 이렇게 종목을 정해놓고 우리 삼십만 명의 학생들이 매일 경쟁하게 되면, 예, 그러면 성공할 수 있는 애들은 정해져 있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똑같은 과목으로. 예. <laughs> 네. 그쵸.
뭐 인서울 같은 경우에 팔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그 팔 퍼센트에 들어야 되는 건데 그게 쉽지는 않잖아요.
음. 네. 음.
경쟁을 하는데.
네네. 네.
근데 뭐 누가 이길 것인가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기려고 애쓰는데, 우리 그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이 어, 본인이 공부하다 보면 내가 공부에 조금 재능이 없다라는 거를 본인이 스스로 금방 알게 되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알아요. 예.
그, 그거 뭐 모를 수가 있어요. 어, 내가 생각할 때는 본인도 알고 학원 선생님도 알고 유일하게 모르시는 분은 엄마인 거죠.
<laughs> 음, 음, 음. 네. 엄마, 아빠.
예, 엄, 엄마 빼고는 사실 모든 사람이 암묵적으로 어느 정도 다 아는 거죠.
네.
아는데도 이제 노력이라는 우리 사회의 명분으로 삼아가지고 살짝 누르고 숨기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고 자기 나름대로 멘탈을 붙잡고 포스트잇을 책상에 붙여가면서 이렇게 애쓰는 모습 자체가 정말 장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거를 고사 끝날 때까지 잡고 있어야 되니까 얼마나 슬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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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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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슬퍼요. <laughs> 네네.
근데 이제 이게 엄청 슬프거든요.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것 자체도 너무 힘들고, 근데 너무 그렇게 안 좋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엄마 빼고는 다 아는데 이 한 종목에 세워가지고 모든 사람이 경쟁한다는 것은 사실 누가 이길지 안 봐도 그 뻔한 이야기인데, 그 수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보면 그 열심히 공부하는 것과 성적하고는 어, 엄밀하게 얘기하면 상관관계가 거의 없고 많이 써봐야 사 퍼센트 정도?
맞아요. 사실은 진짜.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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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그러니까 그거 진짜 이거 진짜 말하기, 예.
어, 그거 놀라웠어요. 일반 분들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좀 요약을 해주시자면은 그게 그러니까 노력을 한다라는 것과 성적과의 연관성, 상호 관계가 <laughs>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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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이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이제 학계에서 내려진 그런 연구 결과인 걸 여러분들께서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결과인 거죠. 예. 그래서 기존에 열심히, 기존에 그 열심히 노력하는 것과 성적과의 관계를 살펴본 연구들을 최고로 다 종합해서 팔십팔 개의 연구를 종합하고 만 명 이상 참여한 연구들을 다 종합해서 햄브릭 교수가, 미시간 대학에 있는 심리학과 교수가 정리해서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어, 논문에 실었는데 화들짝 놀라게 되는 사건인 거죠.
네. 음. 네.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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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사 퍼센트밖에 설명이 안 된다는 것은 구십육 퍼센트는 다른 거에 의해서 설명이 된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을 신봉하는 이 사회에서 그걸 믿기가 어려운 이유는 이렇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열심히 하는 게 사실이거든요.
예. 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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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것 때문에 이제 마음이 힘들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왜 그런지를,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들이 공부 잘하는 것이 사실이고 공부를 못하는 애들은 공부를 좀 덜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사 퍼센트가 될 수 있냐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엄마들이 너도 쟤처럼 열심히 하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쵸. 보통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제 연구 결과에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노력과 그 재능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다른 측면으로 생각하는 거죠.
음. 음. 네네.
다른 두 개의 종목이고, 다르게 얘기하면 뭐 재능이 있더라도 어, 노력을 하지 않으면 성과가 안 나고, 재능이 없더라도 노력을 열심히 하게 되면 성과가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희망이 있는 거죠. 그게 노력의 묘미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네가 좀 재능이 부족하더라도 뭐 그렇게 인정하지도 않지만 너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서로 독립적인 그런 변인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실 그거는 이제 우리들의 인지적인 착각인 거고, 이제 첫 번째 왜 재능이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재능이라는 것이 노력을 이제 창조한다, 창출한다라는 것인데, 다르게 얘기하면 자기가 재능 있고 잘하는 거에 대부분 사람들은 열심히 하게 되고 재능이 없거나 실력이 없게 되면 열심히 안 하게 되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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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왜냐면 할 수도 없게 되죠.
보통, 예, 예, 예.
근데 우리 공부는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억지로 해야 되니까 이런 거 다 잊어버리고 하는 건데 공부를 빼고는 대다수의 것들은 보면은 자기가 잘 못하면 안 하게 되죠.
네. 네. 네.
요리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입시 이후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입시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것도 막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숨기고 하게 되지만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살아가다 보면은 뭔가 잘하게 된 거는 뭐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어떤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후천적으로 또 그거를 잘하게 된다.
자기가 잘하는 걸 많이 하게 돼요. 예. 열심히 하고. 그렇죠.
이런 말씀이, 예, 이 말씀이십니다.
열심히 하게 된다. 열심히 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사실이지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성적이 뛰어난 게 아니고 재능이 있어서 열심히 하게 되고 공부를 잘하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완전히 반대로 된 거죠.
네. 그런, 근데 이제 궁금한 것이 학교에 계신 그 분들께서 <laughs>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교수님처럼 이렇게 많이 이제 스피크 아웃 좀 드러내놓고 말씀을 좀 해주시면은 좋지 않았을까.
네. 네. 네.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 있긴 있더라고요. 예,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또 같이 한 목소리를 내주셔야지 또 사회적으로도 좀 더 많은 움직임이 있을 텐데 우리 아이들을 좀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이런 여러 가지 좌절감이라든지 무기력에서 좀 아이들 좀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좀 지식인 분들, 예, 교수님 같이 그런 부분 좀 안타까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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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칼피하고 어, 어, 그럴 필요 없는 거죠, 사실. 네. 근데 이제 우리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문화가 그런 문화가 아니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을 아주 미덕으로 여기고 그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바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laughs> 맞아요. 음, 음. 네. 네.
우리는 포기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잖아요.
맞아요.
뭐 포기라는 것은 뭐 배추 썩대라 하는 거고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예, 관련된 속담도 되게 많고, 네.
우리가 그런 말을 만들어낼 정도로, 예, 그러니까 포기하는 거는 죄죠, 죄죠. 예, 예.
죄죠, 죄. 네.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렇게 실력도 없고 재능도 없는데 거기에서 실력 있고 재능이 있는 친구들을 같은 노력으로 해서 이긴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죠.
<laughs> 음.
그래서 사실 제 이제 학생들도 학원에서 일하고 있는데 학원에서 보면은 뭐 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이렇게 딱 봐도 어, 쟤는 안 되겠다.
음. 음. 어, 어. 어, 네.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선생님이, 선생님이 다 아는 거죠, 사실.
어. 답 나온다. <laughs> 네.
선생님들 다 알아요. 학원 선생님들 다 알아요, 이미.
알죠.
예.
가르쳐본 아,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예, 금방 알고, 그리고 열 명 중에 한 명은 잘하는데 얘는 학원 안 와도 잘할 애고 이런 거죠.
네, 구독자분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딴 거를 해도 잘하래.
근데 이제 자, 잘할 애죠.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엄마만 모르는 거죠. 엄마만 모르고 이제 불안하고, 어, 우리 애가 뭐 열심히 안 해서 그렇다, 뭐 등등 해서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 이제 공부 잘하는 것과 그 노력을 얼마나 많이 하는 것 사실 상관관계가 거의 없고, 심플하게 얘기하면 어, 공부를 왜 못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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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노력을 열심히 안 했다기보다도 재능이 없는 거죠.
음. 음.
그건 사실 많은 공부를 해봐야 아는 것이 아니고 대충 보면 다 알잖아요.
어. 음.
그죠? 네, 대충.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 대해서 재능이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막 우리 입시가 모든 학생들이 똑같은 과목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런 어려움들이 생기는 건데 책을 읽다 보니까 이게 또 시대적으로 요구하는 재능이 다 다른 거고, 예, 조선시대 때 이제 요구하는 재능이나 뭐 사실 최근에 굉장히 한류가 붐인데 이렇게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걸로 이렇게 <laughs> 우리나라가 국위선양이 되고 막 이런 시대를 우리가 또 예상하지도 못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음. 맞아요.
이게 시대가 계속 바뀌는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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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생에 있어서 한 분야에 성공하는 것은 그 분야에 대한 인지적인 능력들, 재능들, 그 다음에 가정 환경들, 그 사회적 환경들, 그러니까 집안에서 얼마나 supporting 해줄 수 있는지, 기회를 줄 수 있는지, 도와줄 수 있는지, 사회적으로도 세 번째가 노력인데 노력의 효과는 아주 작은 거고, 이 두 가지가 중요한데 사실 어떻게 보면 재능이라는 것을 우리가 선택하거나 결정하거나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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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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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태어나면서부터 얻는 거고, 사회적 환경이나 가정적 환경도 저희가 선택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건 사회적 환경에 관한 것인데, 저희가 이제 수학 시험을 언제부터 봤냐면 천구백오십사 년도부터 봤는데, 그전에는 이제 수학으로 줄을 안 세운 거죠.
네, 음,
근데 천구백오십사 년도부터 예, 그 수학으로 줄을 세웠던 거죠.
그러니까요. 네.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시작된 것이 이제 수학이군요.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제가 운이라고 자꾸 얘기하는 이유는, 마이클 샌델도 운이라는 얘기를 자꾸 하는데, 그 하는 이유는 내가 태어났는데 어, 수학에 재능이 좀 있는 거예요.
예. 음,
수학을 재밌고, 어, 재능이 있으니까 잘하고 재밌고 많이 하고 더 좋은 학원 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태어났더니 수학으로 줄을 세우는 사회인 거예요.
마침 태어났더니 그 시대에 태어났어.
마침. 예. 예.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날아다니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근데 나 태어났는데 나는 영어는 좀 하는데 언어적인 재능은 좀 있는데 음악도 잘하는데 수학에는 재능이 없어요.
음, 네, 네, 네. 음, 어, 맞아요.
수학에 재능이 없는 친구들이 많이 있죠. 그럼 얘들은 이제 망한 거죠.
그러니까. 음, <laughs>
완전 망한 거죠. 그래서 사실 뭐 오십사 년 이전에는 어떻게 사람의 줄을 세웠을까?
음,
아니, 조선시대에는 사실 태어나기 전부터 엄마 아빠가 누구냐에 따라서 자기 신분이 성공이 결정되잖아요.
그렇죠. 그러게요.
이거랑 지금 태어났더니 수학을 잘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좀 결정되는 부분이랑 어떻게 보면은 완벽하게 똑같은 건데, 노력을 신봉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이건 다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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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걸 노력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공정하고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거고, 조선시대는 노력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불공정하고 이상한 사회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은 어, 똑같은 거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마이클 샌델은 이런 얘기도 하죠.
음,
제임스 드브론이라, 제임스 그라는 농구 친구를 얘기하는데 그 친구가 농구를 워낙 잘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버는 거죠.
네.
그래서 마이클 샌델이 이제 생각해 본 거죠. 얘는 어떻게 성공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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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유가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첫 번째는 농구에 대한 천부적인 소질을 갖고 있다는 거.
음, 음.
두 번째는 내가 태어났더니 농구를 같이 기켜주고 돈을 엄청나게 주는 거죠.
어. 마침. 네. <laughs> 농구 산업이 아주 발달한 시대에 태어났고, 네.
이것도 사실 그렇죠. 그러니까 수십억을, 수백억씩 버는 거죠. 근데 이게 농구도 백삼십 년밖에 안 됐거든요.
네네.
근데 이 친구가 만약에 백사십 년 전에 태어났다.
어,
이렇게 하면 상황이 또 바뀌는 거잖아요. 물론 그 친구가 다른 재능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농구처럼 이렇게 될 수 있는 건 아닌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가정적 환경도 만들어지는 것처럼 사회적 환경도 우리가 태어날 때, 예를 들면 지금은 케이팝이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인기도 없고 돈도 없고 하지만 만약에 한 오십 년 전에만 태어났으면 그때는 뭐였을까요?
음, 네. 네네. 음.
우리 부모님들이 딴따라, 딴따라고 백 년 더 됐어요.
아. <laughs> 그쵸, 그쵸. 불과 뭐 몇십 년 전만 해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백 년 전이었으면 천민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광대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회적 환경이 어떤 걸 가치 있게 기준이 결정한다는 거죠.
그때는 더 그랬지.
그래서 다르게 생각하면 태어나는 재능도 어떻게 보면 가정적 환경이나 사회적 환경도 노력이, 노력이라는 것도 사실 제가 그릿에서 얘기하면서 많이 공격했지만 자기 조절 능력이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그릿은 곧 자기조절 능력을 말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뭐 열심히 하라고 할 것 같으면 그거 제가 무슨 말을 한 번만 하면 되는데 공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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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 천 번을 할 것 같은데 애들한테.
네. 네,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될 수만 있다면 <laughs> 백 번이라도 할 텐데.
안, 안 되니까 천 번. 그러니까 천 번 하는 거잖아요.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한 종류 이 세 가지 다 이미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정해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이제 성공하는 거 실패하는 것이 상당히 내가 선택하거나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제 뭐 그런 희망이 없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희망은 어디 있냐면은
음, 음. 네.